이제 정말 끝이네. 왜 자꾸 울려고 하는데. 울지 마.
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.
아니야. 애들 기다리겠다.
이제 공연은 일주일이 남았다. 우리는 곡을 바꾸기로 했다. 작곡은 강혁, 작사는 내가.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디데이가 됐다.
야, 올 차렬 안 온다며?
시끄러워. 지금까지 찍은 게 아까워서 계속 찍는 거거든.
아 진짜 안 붙으냐 짜증나. 아 너라이 찍는다?
나와.
야, 마셔보자. 들어가서 좀
봐봐. 하나, 둘, 셋, 그러면 제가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
됐다, 오케이. 이따 나가 마셔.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.
아, 뭐야.
야, 차결. 뭐해? 빨리 와.
응.
Thursday 십 분 뒤 스탠바이입니다.
저 이것 좀.
아, 네.
할게요. 하나, 둘, 셋. Everyday
Thursday!
무대가 시작한다. 정말 긴 여름이었다. 그때 내가 그렇게 말했던 건 진심이 아니었어. 편하지 않을 거란 우리 관계를 나쁘게 본 거야. 나도 모르겠는 날 너에게 물어. 이런저런 말들로 날 떠보려는 거 알아. 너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지금은 못하지만 기다려줬으면 해. I don't know how I feel all day long. 우리의 문제인지 아님 내 문제인지. I don't know how to word my feeling. 우리의 문제인지 아님 내 문제인지. 누군가에겐 악몽, 누군가에겐 달콤했던 한여름밤의 꿈은 이제 끝이다. 하지만
감사합니다.
김가을은 여기서 나갈 수 있는 걸까?
잠시만요. 제가 마지막으로 고백할 게 있어요. 오늘 아니면 이 말 못할 것 같아요.
그래, 이제 진짜 해피엔딩만 남은 거야.
사랑해.
차결.
조, 조용히 해주세요. 조용히. 아니, 조용히 하라고!
어...
너 이제 차겨울 너. 너 졸라 싸가지 없고 너 졸라 똥꼬집에 네 유머 코드도 졸라 별로야. 어, 그니까 이 말 하려는 건 아니고 유학 가지 마. 영어함 개고생이래. 내 친구들 다 굶어. 어쨌든 가지 마. 야.
어느 날부터 나의 일상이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했다.
야, 네가 뭔데 내 쓸모를 정해?
리듬이 달라진 노래처럼 모든 것이 바뀌고 있다. 익숙하지 않은 세상, 변해가는 사람들, 그리고 달라지는 마음.
아니? 태어난 대로 사는 거야, 주어진 대로.
아니, 그렇지 않아. 달라질 수 있어. 싫어한다고 생각했는데 음. 가만히 있어도 인기 참 많을 것 같으니까 어느 순간 마음이 열리고 말았다. 공연 끝나고 고백하려고. 그래서 나는 한여름을 이용하기로 했다. 질투의 여신 차겨울의 마음을 갖기 위해. 나 네가 필요해. 오늘 나는 주인공이 될 것이다.
어디 가는 건데?
몰라 이씨.
아이씨, 너는 무슨 네가 영화 주인공이라도 되는 줄 알지?
어, 내가 주인공이야. 그러니까 이제부터 너 여자 주인공 해.
어?
주어진 대로 말고 네가 원하는 삶 살라고. 아가씨! 어디 가세요? 시간 없어. 대답해.
계획은 있어?
네 계획이야 차겨울. 여기 왕자님 없어. 선택은 네가 하는 거야.
내가 너한테 고백하면 되지 않을까? 내가 한다고 했잖아. 남자 주인공.
저 놓기 싫다면서요.
하고 싶어졌어. 멋있잖아, 남주. 아, 한여름. 아, 근데 왜 이렇게 못하겠지? 대사가 너무 촌스러워서 그런가? 남자 주인공들은 원래 다 이래?
돌아가면 이 편, 삼 편 쓸게요. 이 편, 삼 편 아니더라도 강혁이 주인공이 되는 영화를 만들게요. 존재감 없는 캐릭터가 아니라 착하고 다정하고 배려심 있는 그런 강혁이요.
알겠어.
늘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런 이야기를 만들게요.
근데 망한 영화 감독이라며 이 편은 만들 수 있는 거야? 아, 잠깐만.
다음엔 꼭 성공할게요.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니까.
알겠어. 이제 엔딩인데 여자 주인공 표정 해봐. 예쁘네. 후회될 만큼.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앞에서 고백할 게 있어서요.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습니다. 그 사람 생각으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가 않아요. 사랑해, 한여름. 너라는 꿈에서 깨고 싶지가 않아.
에이요.